그 레깅스 입고 돌아다니는 여성에 대해서는 공연 음란으로 처벌해라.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못 꺼내겠더라고.
그래서 저는 신고도 했어요, 한번.
네.
몰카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인순 변호사입니다.
네, 김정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다룰 거죠?
레깅스 입은 여성을 촬영한 사건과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이 죄명이 카메라 이용 촬영죄죠.
네.
그렇죠? 카메라 이용 촬영죄는 어떨 때 성립하나요? 음.
어, 그러니까 뭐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어, 의사에 반해서, 예, 성적 수치심 또는 성적 욕망을 불러일으킬 목적, 그런 내용의 사진을 찍으면 성립하는 죄예요.
첫 번째, 그치. 의사에 반해서 찍어야 되고, 그쵸. 그러니까 결국 레깅스 사진이 그런 사진에 해당되느냐? 이게 쟁점이었죠.
그렇죠. 네.
그쵸? 어, 이심에서는 무죄가 떴어요.
네.
어, 그때도 역시 당연히 판사님이 판단하셨을 텐데.
네.
그때 판사님 왜 무죄 판결을 내렸을까요?
그러니까 레깅스 복장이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상적인 복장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상적인 복장을 입은 피해자를 몰래 찍었다고 해서 뭐 성적 수치심이 일어, 일어난다고 단언하기 어렵다.
음.
그런 취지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무죄가 났을 때도 이제 사실은 기사들이 많이 났었는데, 어, 그게 이제 대법원 가가지고는 바뀌었습니다.
네.
대법원에서 유죄라고 판단했는데, 왜 유죄라고 판단했을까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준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어, 일상적인 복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반면에 유흥업소와 관련된 걸 생각을 해보면 그 중에 뭐 레깅스룸, 셔츠룸 이런 변종 퇴폐업소에 대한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 기본적으로 레깅스, 그렇죠.
아, 그래요? 아, 네.
저는 잘 모르지만 우리 배 변호사님 잘 아시는 분야여서 그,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레깅스가 어쨌든 성적인 어, 욕망을 불어, 불러일으키는 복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거기에 더해서 사실은 이 사건 본질적으로 몰래 촬영한 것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요소를 어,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근데 이게 사실 저희들끼리 이제 설왕설래 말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왜 말이 많냐면, 옛날 판결이랑 비교했을 때 이게 과연 같은 기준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건가?
네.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 변호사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피의 사실에 해당하는 사진이 전신 사진이냐를 일단 기준으로 삼아요. 그래서 피해자의 전체적인 모습이 드러난 사진이면 카메라 이용 촬영죄에 성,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통은 설명을 많이 하고 변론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만약에 피해자의 특정 신체 부위 위주로 촬영이 된 경우에는 유죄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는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전체적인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이라고 해서 어, 아, 판례의 태도가 이렇게 변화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이제 법문은 똑같습니다. 법 문장은 전혀 바뀌지 않았는데 이제 기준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니까 사실 그 기준을 명확하게 우리가 알기가 좀 힘든 거예요.
네. 네.
사실은 법이란 건 당연한 거죠. 형벌은 국가가 처벌하는 건데 어떤 경우에 당신은 처벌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충분히 예상 가능하게 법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모습을 보면 그게 아니지 않나.
네. 네. 그렇죠. 뭐 형법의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인 거니까요.
음.
법조인들도 사실은 헷갈려하는 분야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건 문제고, 저는 사실은 어쨌든 몰래카메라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몰래 촬영하는 행위 자체를 다 처벌하게 된다면 특별하게 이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너무 과도하게 제가.
뭐라고요? 몰래 다, 다, 다 죽여버리자는 건가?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풍경사진도 못 찍지. 그러면 찍기 힘들지. 옆에 누구 사람 하나 있으면.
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사람이 있는 사, 상태의 풍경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거죠.
어, 어.
실제로는. 만약,
실제로 근데 이렇게 문제된 사안이 있었던 게 여의도 벚꽃 축제에 간 거예요. 그럼 여, 벚꽃이 너무 이쁘잖아요.
네네.
사람도 많잖아요. 사람 반 벚꽃 반인데 그분은 사실 이제 벚꽃이 이뻐서 찍은 건데, 아, 거기에 어떤 분이 앉아 계셨나 봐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어, 약간 짧은 옷을 입고 계셨는데, 어, 저 찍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제로 사진을 보니까 커다란 사진에 한 기퉁에 그분이 그 계시긴 했어요. 그래서 그 피사체의 중심이 그쪽 분이었다면 이제 카메라용 촬영죄가 거의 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중심을 벚꽃이라고 본다면 죄가 안 되는 이제 그런 사정이 있었어요. 그 검찰 결과적으로 무혐의가 나오긴 했었는데 의사에 반한다는 걸 다 찍, 처벌하자는 건 좀 과도한 게 아닌가. 벚꽃 축제 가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이걸 처벌한다고 하니까 그 공감을 많이 어, 얻었던 게 이거예요. 그러면 그 레깅스 입고 돌아다니는 여성에 대해서는 공연 음란으로 처벌해라. 그 판례 취지가 그거잖아요. 음란한 복장이어서 사실 사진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복장이어서 유죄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적 수치심이 드러나는 복장을 입었으니까 공연 음란으로 처벌해라. 이게 일련, 일견 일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초점은 그게 몰래카메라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 사람이 옷을 그렇게 자유롭게 입고 다니는 건 그 사람의 자유고, 그게 약간 성적 어필을 하는지 혹은 어떤 사람에게는 성적 어필을 안 하는지 이거는 다른 영역의 문제고, 어쨌든 그 복장을 몰래 찍었다는 것에 저는 방점이 있기 때문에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댓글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거든요. 아니 뭐 개인이 어떻게 복장을 입든 뭔 상관이겠어요. 근데 문제는 몰래 찍었다. 답이 없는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레깅스가 성적 욕망을 불러일으킨다.
음.
좋아요. 그 사실 근데 성적 욕망이 이게 일어나는 게
어. 너무 주관적이지.
그러니까 너무 다양해요.
어, <laughs> 맞아.
왜냐하면 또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이런 패티시라고 해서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이제 별의별 데서 욕망을 다 일으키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게, 이게 사실은, 그러니까 저희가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레깅스 복장 몰래카메라 하면 당연히 처벌 받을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 하는 건데, 어떤 데서 성적 욕망을 느낄 수 있는지가 개개인에게 너무 달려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걸 어디까지 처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너무 어려워요.
어. 너무 나가기 시작한다, 근데. 아, 너무 나가기 시작.
예, 저희 입장에도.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결론은 이제는 타인의 신체를 몰래 촬영하면 그게 전신이든 어떠한 복장이든 음, 음, 처벌 받는다.
굉장히 이제 대법원이 이제 확실히 도장을 찍어줬다. 이제 웬만하면, 어, 이제 처벌 받으니까 찍지 마라.
찍지 말아라.
어. 그래서 제가 어제 겨우, 어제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집에 갈 때 차를 못 타고 지하철을 타고 이제 집에 갔는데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못 꺼내겠더라고.
음.
이게 가끔씩 그럴 때 있잖아요. 핸드폰 이렇게 딱 열다가 나도 모르게 이게 카메라가 켜져 있을 때 있잖아요. 이렇게 누를 때 이거 잘못 누르고 이러면 괜히 의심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핸드폰 아예 안 꺼내게 되더라고, 나는. 어, 어.
아, 저도 그래요. 저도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다니, 다니는데, 그냥 길을 다닐 때 이게 각도가 사실은 찍는 것 같은 느낌도 들을 수 있잖아요. 이게 오해를 일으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그런 걸 좀, 좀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왜냐면 저는 사건을 더 많이 보니까 더 조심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신고도 했어요, 한번.
네.
부산역에서. 몰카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